안녕하세요. 콘스탄트 김의 티스와 함께 돈 버는 아카데미. 이번 시간에는 돈 버는 증여, 만약에 증여세가 발생하지 않는다고 증여세 신고를 하지 않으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여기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증여를 받으면요, 반드시 수증자는 무조건 증여세 신고를 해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요, 증여세 미신고에 따른 가산세를 물게 됩니다. 부정무신고 가산세는요, 본세의 사십 퍼센트나 되고요, 일반 무신고 가산세율은 이십 퍼센트나 됩니다. 그리고요, 납부지연 가산세율을 연 구 점 일이오 퍼센트를 물게 됩니다. 무신고를 하게 되면 그래서 어느 정도 세금이 더 나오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만약에 신고하지 않은 증여세가 일억 원이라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그러면요, 부정무신고 가산세율은 사십 퍼센트니까 사천만 원이 되겠죠. 그 다음에 삼 년 동안 내지 않았다고 가정해 볼까요? 그러면 연 구 점 일이오 퍼센트니까 토탈 이천삼백삼십팔만 원이 됩니다. 따라서 무신고를 하게 되면 나중에 가산세까지 합쳐서 증여세 일억 원 플러스 사천만 원 플러스 이천삼백삼십팔만 원이라고 하는 엄청난 금액을 물어야 됩니다. 일반적으로 비과세는요, 무신고해도 됩니다. 예를 들어서요, 양도소득세에 관련돼서 일 세대 일 주택자가 비과세인 경우에 일반적으로 신고하지 않습니다. 그렇지만 증여세가 발생하지 않을 경우에는 어떻게 되냐는 거죠. 증여세가 발생하지 않, 않는다 하더라도 이것은 비과세는 아닙니다. 증여세 미달이 되겠죠. 예를 들어서 이런 거죠. 증여세 면세점으로 증여했을 때는 증여세가 발생하지는 않습니다. 예를 들어서요, 성년 자녀 만 십구 세 이상 자녀한테 십 년 동안 오천만 원 이하의 증여를 한다. 그러면 당연히 증여세는 영이 됩니다. 비과세라는 뜻은 아닙니다. 그러나 그리고요, 미성년자 만 십구 세 미만 자녀한테 증여를 하는 경우 십 년 동안 이천만 원 이하의 금액을 증여했다. 이랬을 때도 마찬가지로 증여세는 발생하지 않습니다. 그리고요, 배우자한테 증여를 하는데 십 년 동안 육억 원 이하의 그 증여를 했다. 그래도 마찬가지로 증여세는 발생하지 않겠죠. 자, 마지막으로요, 기타 친족한테 증여를 했다. 십 년간 천만 원 이하의 증여를 했다. 이때도 마찬가지로 증여세는 없게 됩니다. 이렇게 증여세가 발생하지 않는다고 해서 증여세를 신고하지 않아도 될까요? 그렇지는 않습니다. 왜냐하면요, 자금 출처 증빙 요구를 하는 경우 있어요. 예를 들어서 성년 자녀한테 돈을 그 증여를 했는데 나중에 그 자녀가 뭐 주택을 산다든가 이랬을 때 자금 출처 증빙 요구를 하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런데 증여세 신고를 했다면 당연히 당당하게 증빙을 할 수가 있는데, 그렇지 못하다면 문제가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럴 때는 혹시라도 증여 미신고에 따른 가산세를 물 수도 있으니까 당연히 증여세가 발생하지 않는다 하더라도 반드시 증여세 신고를 해야 됩니다. 그리고 또 추가 증여를 할 수도 있잖아요. 그때를 대비해서라도 반드시 신고를 하셔야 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요. 증여세가 발생하지 않았을 때도 증여세 신고를 반드시 해야 되는 이유에 대해서 말씀 나눴습니다. 감사합니다.